우리가 실생활에서 어떤 물건을 플랫폼이나 시장에 올려놓고 그것을 팔릴까 안 팔릴까 궁금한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규모가 크면 건물이나 땅과 같은 부동산이 될 수 있고요. 규모가 작으면 중고거래 플랫폼에 물건을 내놓은 상태일 수도 있겠어요. 오늘은 이런 실물 거래에 대한 타로 리딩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물건이 팔릴지에 대한 여부를 생각하시면서요. 지금 끌리는 번호 하나를 선택하세요. 1번, 팔리긴 팔려요. 팔리긴 팔리는데 그게 힘들게 팔린다고 보이네요. 당신은 이전에 이미 거래를 시도해 보았었지요. 현재는 경험적으로 지쳐있는 상태로 보이네요. 물건에 대한 이슈로 오래 묶여 에너지를 쓴 상태일 수도 있고요. 시간적으로 오래되지 않았다면 그것에 과몰입해 에너지를 쏟았던 상태로 보이네요. 아니면 물건 자체가 오래된 것일 수도 있어요. 당신은 물건이 바라던 가격에 팔리기를 기대했으나 일정 기간에 구매자가 나타나지 않았거나 구매하려는 사람이 나타났다 하더라도 서로 원하는 기준이 달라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혹시 물건과 시장 환경, 구매자에 대한 정보가 부족했던 것은 아니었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판매자 입장에서 본다면 이미 노력과 에너지를 쏟았음에도 어떤 성과가 없기 때문에 몹시 지쳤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거래 기회가 온다 할지라도 아, 또 안 되면 어쩌지? 하는 약간의 불안감과 방어 심리도 작용하는 것 같아요. 좀 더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조정이 필요해 보이네요. 비공식적인 개인 간 거래보다는 공식적인 중개업체를 통한 거래가 더 빠르고 편할 수 있겠어요. 또한 당신이 어떤 방식으로 물건을 세팅해 다시 내놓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겠네요. 이 blank 카드가 아직 상황이 명확하지 않거나 질문자가 보완해야 할 부분이 남아있음을 시사하니까요. 만약 시간과 환경이 여유롭다면 에너지를 더 들여서 시장 정보를 다시 알아보고 물건 세팅을 새로 다듬어 기존 시장이나 새로운 플랫폼에 올린다면 결과는 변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러나 현재 어떤 여력이 없고 최대한 빨리 물건을 팔고자 한다면 이번 거래는 이루어질 가능성은 있긴 있으나 원하는 가격으로는 어려울 수도 있겠어요. 어쩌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금액으로 거래될 수 있어서 실망할 수도 있겠네요. 한 예를 들면 판매자가 100을 예상했다면 50도 안 되는 선에서 거래될 수 있다는 의미예요. 만족스러운 수익 발생을 기대했다면 아쉬울 수도 있겠네요. 한편으로는 당신은 이전부터 이 물건에 대해 신경을 써왔고 이미 경험적으로 지쳐있는 상태이므로 바라던 가격은 아니지만 이번 거래로 이 물건이 이제야 정리되는구나 하며 오래된 짐을 덜었다는 후련함과 동시에 안도감을 느낄 수도 있겠어요. 현재 시간과 노력을 더 들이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높은 기대보다는 현실적인 선에서 거래를 마무리하고 다른 생산적인 일에 집중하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은 방법일 수도 있겠습니다. And 기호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당장은 거래가 이루어지기 어려운 흐름입니다. 시장 반응도 냉랭하고 구매자 상황도 여유롭지 못해 보이는데요. 예상치 못한 변화와 현실적인 제약으로 움직이고 싶어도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구매자가 물건을 받지만 흥미를 느끼지 못해 관심을 두지 않을 수도 있겠어요. 판매자님이 물건을 시장이나 플랫폼에 내놓기 위해 물건을 세팅하고 안내문을 작성하고 여러 시장과 플랫폼을 알아보는 등 노력을 들였었지요. 처음 거래를 시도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기존 것을 보완해 다시 도전하시는 것일 수도 있겠어요. 그 어쩌면 생각보다 빠르게 물건에 관심을 보이는 연락이 오거나 기대만큼 큰 이익은 아니더라도 구매 의사가 있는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구매자와 이야기를 나누며 조건을 살피니 서로 원하는 기준이 달라 거래까지는 이어지지 못했을 수도 있겠네요. 구매자 쪽 상황 역시 현실적인 제약으로 과감하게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라 더 좋은 조건을 기다린다는 느낌입니다. 만약 물건이 건물이라면 매물 자체가 오래돼 현재 시의성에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구매자 쪽에서는 건물을 사서 인테리어 공사를 다시 하느니 새 집을 알아보고 전세로 전환하는 것을 고려할 수도 있겠네요. 물건이 손에 잡히는 상품이라면 매물이 연식이 있는 데다가 가격까지 생각했던 것보다 높아서 구매자 쪽에서는 물건에 보이는 흠집은 없지만 차라리 새 제품을 알아보거나 렌탈 서비스로 일정 기간만 사용하는 방식 등 여러 선택지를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카드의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지금 당장 원하는 가격에 급하게 팔고자 한다면 현재로서는 거래가 어렵겠습니다. 그러나 좀 더 여유를 가지고 시장 정보를 수집하고 물건 세팅에 변화를 주며 가격을 현실적으로 조정해서 기존 시장이나 새로운 플랫폼에 올린다면 추후의 상황은 달라질 수도 있겠습니다. 만약 그럴 여력이 없다면요. 가격이라도 현실적으로 조정해 타이밍을 기다려보고요. 구매자가 나타났을 때 예상했던 금액이 아닐지라도 물건을 정리하고 거래를 마무리하는 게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다른 좋아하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은 선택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샵 기호를 선택하신 경우에는요.
물건이 팔릴까 안 팔릴까에 대해 그렇다 아니다 단답형으로 답을 주기보다는 거래 과정에 어떤 한 흐름 속에 있는 상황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거래하기 직전에 의사결정 판단이 이미 끝난 상태로 보이네요. 곧 행동할 수 있을 만큼 준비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전에 이 물건을 어느 플랫폼에 어떤 가격에 내놓아야겠다고 선택했고 감정적인 기대감을 가졌었지만 실제 시장 상황이나 관련 정보는 부족했었을지도 몰라요. 일정 기간 구매자가 나타나지 않았거나 서로 간에 원하는 조건이 달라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수도 있겠네요. 오랜 기다림으로 지쳤거나 실제 기간은 길지 않더라도 물건 거래에 대한 이슈에 과몰입했었음에도 별다른 성과가 없어서 의욕이 꺾였을 수도 있겠네요. 또 안 되면 어쩌나 불안감과 방어심리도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구 정보를 수집하고 보완하며 재검토와 재정비 시간을 거친 후 이전과는 다른 판단과 통찰이 생긴 모습입니다. 다시 시도를 할 수 있겠다는 의욕이 보이네요. 어쩌면 양자택일로 고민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A 업체와 B 업체, 어디가 더 나을까? A 업체는 거리는 멀지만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고 B 업체는 가깝고 협의의 여지는 있지만 왠지 기준이 모호하게 느껴지고, 이렇게 요소들을 살펴본 뒤에 이미 마음속으로는 한 곳을 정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조용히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밤이니 내일 오전 B 업체에 연락을 해 일정을 잡아야겠다고 결정했을 수도 있지요. 이번 카드의 경우는 팔린다 안 팔린다 답을 주기보다는 현재 이런 상황에 있다고 보여주는 느낌이 강합니다. 내적인 판단으로 의사결정은 이미 끝냈고 행동을 취하기 직전의 단계이므로 이 시점이 지나야 거래 성사 여부의 윤곽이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팔린다 안 팔린다 둘 중 답을 택하라고 하면 아직은 팔리지 않았다 또는 아직은 팔지 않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드디어 물건이 팔릴 수 있는 흐름이 보입니다. 단 전제는 정리할 건 과감히 정리하고 감정적으로 성숙하게 접근하는 과정이 있어야 결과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시장 정보와 현실적인 감각 없이 막연한 기대감이나 감정적인 직관으로 설정한 부분이 있었다면 기존의 판단을 과감히 수정하거나 정리해야 합니다. 혹시 이전에 거래 시도를 했다가 성사가 되지 않았었나요? 한동안 구매자가 나타나지 않았던가 서로 원하는 기준선이 달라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아 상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 후 다시 시도해볼까 하는 시작의 흐름이 보이네요. 이전의 경험을 되짚어보면서 검토하는 시간을 가졌을 수도 있어요. 이미지를 새로 추가하고 설명글을 수정하고 가격을 조정하고 기존의 시장이나 새로운 플랫폼에 물건을 다시 올리면서 새로운 시작의 기운을 느끼셨을 거예요. 다시 한번 시도하자 다독이면 내적 결단과 변화의 에너지가 작용했고 그러한 과정에서 잠시나마 정서적인 안정감과 만족감, 기대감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위에서 언급했듯 과감한 정리 작업이 필요했다는 점입니다. 시장 정보를 다시 수집하고 물건을 보기 좋게 세팅해 사진을 찍어 추가하고 설명을 효용적으로 자세히 작성하고 가격을 현실적으로 다시 책정해 기존의 시장이나 새로운 플랫폼에 올려놓는 과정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현재는 이미 그러한 정리 작업을 마친 상태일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타이밍을 보고 계시는 중이신가요? 이제 자신감 있게 실행하며 감정적으로 성숙하게 다가가면 곧 거래를 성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거래에 대한 타로 리딩은 어떠셨나요? 요즘 경기가 좋지 않아 판매자도 구매자도 과감하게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어서 타로 리딩도 그와 흐름이 연관되어 나온 것 같습니다. 얼어붙은 경기가 풀어지고 잘 살 수 있는 따뜻한 날이 오기를 바라며 늘 그대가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언제 만나요.
다음에 언제 또 만나요?